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편함이 온 걸 찍고요. 이거는 번개장터에서 구매한 거고요. 개별 판매에서 구매했어요. 진짜 포카가 이뻐서 바로 구매한 것 같아요. 사백이십 원 증납해 주셨고요. 아, 이거는 아까 뜯었는데 동영상이 멈춰서 다시 찍을게요. 이렇게 포카가 왔어요. 이거 진짜 귀여워. 귀여운 것 같고, 이거는 아까 뜯었는데 제가 뜯어버렸어요. 이거는 번개장터에서 샀고요. 이거 초점이 안 잡히지? 진짜 귀여워요. 정국이 오빠 줘서. 찰복 소공예 이렇게 있고, 이게 우포 이천 원이에요. 그럼 후기 마치겠습니다.